백내장과 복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백내장과 복시. 저는 고질적 눈질환 책 네 권을 저술하고 고질적 눈질환 치료를 삼십 년째 하고 있는 눈사랑한의원 원장 강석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백내장, 백내장은 눈의 수정체라는 부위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변성돼 가는 겁니다. 변해져 가는 겁니다. 수정, 우리가 보석에 수정이 있, 있습니다. 수정, 맑은 수정, 아, 수정같이 맑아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수정. 또 수정체 바로 옆에 유리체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아, 유리같이 투명해라. 어, 수정체와 유리체는 뭐 찌꺼기가 뭐 끼게 되면 망막이라는 유리체 바로 옆에 망막이 있는데 망막은 필름입니다. 망막에 상이 맺힐 수가 없습니다. 근데 수정체가 맑아야 되는데 여러 가지 원인, 외상, 타박 추락, 교통사고, 교통사고로 인해서 손상, 또 수술, 눈의 수술로 인한 손상, 또 포도막염이나 망막염, 염증으로 인한 손상, 노화로 인한 순환장애, 신진대사장애로 인한 손상, 또 유리체 절제술, 이제 망막에 이상이 있을 경우는 유리체가 있습니다. 아까 유리, 투명한 유리 같은 그 공간에 젤리 같은 맑은 것들이 차 있습니다. 그런데 망막이 이상이 생기게 되면 유리체를 절제를 하고 망막 시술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유리체를 잡아 이제 절제를 해버리면 수정체와 유리체가 이렇게 붙어져 있기 때문에 유리체를 떼버리면 망막에 손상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유리체 절제술로 인한 또 백내장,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수정체가 손상이 오는 병, 그래서 뿌옇게 보이고 번져 보이고 또 겹쳐 보이는 복시가 올 수 있습니다. 어? 눈에 왜 복시가 오지? 왜 겹쳐 보이지? 겹쳐 보이는 원인은 수정체가 이제 이 혼탁해지고 변성, 변해되고 할 때 이쪽은 뿌옇게 보이고 이쪽은 뿌옇게 보이는 것이 적고 이쪽은 뿌옇게 보이는 것이 두껍고 이쪽은 두꺼, 두껍고 이쪽은 얇고 그러면 두꺼운 거 얇은 거에 대해서 굴절률의 차이가 생깁니다. 특히 또 주변부가 이게 혼탁보다 중심부, 중심부가 혼탁이 오게 되면 우리가 각막에서 시, 이 받아들이는 것이 수정체 중심으로 해서 황반에 볼록 들어간 중심까지 가야 되는데 주변부에는 백내장 혼탁이 와도 시력장애나 이런 복시가 심하지 않습니다. 근데 중심부, 수정체 중심부에 뿌옇고 이쪽은 두껍고 이쪽은 얇고 그러면 두껍고 얇고 이런 차이에 의해서 초점이 겹쳐 보이는 어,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복시가 이제 단안 복시, 양안 복시 이렇게 구분해서 어, 단안 복시는 눈 자체 이상으로 인한 복시, 뭐 각막 혼탁이라든가 수정체 혼탁, 수정체 혼탁이 백내장입니다. 백내장이라든가 또 망막 정막이라든가 황반주름이라든가 또 원추형 각막이라든가 뭐 이렇게 눈 자체 이상으로 인한 복시와 양안 복시, 양안 복시는 눈을 움직이는 근육과 신경계 이상, 또 신경의 손상, 또 신경이 대뇌를 지나서 대뇌 후두부로 지나가야 되는데 뇌경색, 뇌출혈, 뇌수종, 뇌수막염, 뇌종양 이런 걸로 인해서 시신경이 압박받는 경우, 손상된 경우 그래도 복시로 보입니다. 양안 복시. 근데 어, 백내장으로 인한 복시는 단안 복시, 눈 자체의 이상, 수정체가 이쪽은 두껍게 혼탁이 되고 얇게 혼탁이 되면서 중심부에 초점이 이렇게 겹쳐 보이는 초점이, 그래서 복시로. 근데 완전히 이제 백시가 진행, 백내장이 진행되면서 혼탁 정도가 다 똑같거나 전체적으로 혼탁이 돼버리면 복시가 사라집니다. 그 백내장으로 인한 복시는 기본적으로 백내장의 원인 자체가 여러 가지지만 어, 노화로 인한 백내장, 수정체가 왜 혼탁이 될까요? 수정체의 신진대사의 기능장애가 오는 겁니다. 혈액을 공급하고 동맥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해야 되는데, 나이가 먹으면서 동맥에서 산소 영양분을 공급한 것이 그대로 노폐물과 찌꺼기 나가지 못하고 자꾸 쌓이는 겁니다. 찌꺼기들이 정맥에서 찌꺼기가 다 내보내질 못하는 겁니다. 그럼 집에 찌꺼기가 쌓였다고 생각하면 집안에 온통 엉망이 되듯이 이 수정체를 이루고 있는 세포들의 찌꺼기가 쌓이고 순환이 안 되게 되면 서서히 제 기능을 잃어가면서 수정이 투명하지 않고 이제 뿌옇게 변, 변화돼 가는 거, 조직의 손상이 오는 거, 단백질의 변성이 돼 가는 거, 단백질, 단백질이 변성돼 가서 뿌옇게 보이는 거. 그 뿌옇게 보이는 정도가 초기의 경우, 가벼운 경우는 약물 치료 또 침치료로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죽은 조직은 살릴 수가 없습니다. 생명이 잃어버린 조직, 잃어버려 생명을 잃어버린 세포, 이런 죽은 거 살려주세요. 사람 죽은 거 살려주세요. 사람은 하나의 개체인데 하나의 개체에 육십 조의 세포가 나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laughs> 육십 조. 우리 장에만도 엄청난 이 세포, 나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 장에는 뭐 나한테 좋은 거, 나한테 나쁜 균과 바이러스, 세균 다 나와 더불어서 우주와 마찬가지입니다. 이 우주의 자연에도 좋은 거 나쁜 거 다 섞여서, 근데 좋은 게 많으니까 우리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자연도 막 먼지도 있고 뭐, 뭐, 뭐 매연가스 공장에서 막 매연도 품어내고 막 자동차 매연가스 엄청나게 오염되지만 그걸 정화를 시켜서 우리가 건강한 자연이 되듯이 내 몸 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온통 뭐 균, 바이러스, 세균, 우리가 이렇게 피부를 막 보면 다 균 덩어리, 균 덩어리. 좀 지나면 각질화, 씻지도 않으면 각질화, 특히 발 안 씻으면 냄새나고 그런 건 균이 <laughs> 모여서 냄새. 저녁에 왜 냄새가 나겠습니까? 발에서. 하루만 안 씻어도 냄새가 납니다. 그러면 막 균이 막 번식되는 겁니다. 이빨도 마찬가지고 하루만 안 닦아, 닦아도 냄새가 납니다. 이제 연세가 들면 닦아도 냄새가 납니다. 균이 씻어지질 않기 때문에. 그러니 장 내부는 얼마나 더 하겠습니까? 온통 균, 세균, 바이러스가 나와 더불어. 내가 정신을 조금 잃어버리는 순간 균이 완전히 나를 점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방에서는 항상 정기라고 한다. 바를 정자. 내 기를 바르게 해야 된다. 아니면 사기, 나쁜 삿된 기운이 나를 점령해버립니다. 점령해버립니다. 우리 그런 거 있습니다. 자기 기가 약하면 남의 기가 들어와서 산다고, 남의 정신이 들어와서 나를 산다. 그 빙의라고 그럽니다. 빙의. 어, 저 사람이 너무 저 자기를 지킬 수 있는 이, 이 정신세계가 안 돼 있으면 죽은 사람의 정신이 들어와서 내 행세를 하면서 사는 거. 그걸 빙의라고 그러면 정신과에서. 실제로 그렇게 명칭이 있습니다. 빙의. 내 옷을 그 사람이 입고 귀신이 내 옷을, 내 육체를 안에 들어가 지배를 하는. 무당 얘기가 아닙니다. 정신과 용어입니다. 그래서 복시가 이렇게 좋아지려면 근본적으로 신진대사가 좋아져야 되고, 신진대사가 좋아지려면 우리가 먹는 것들이 깨끗해야 됩니다. 먹는 음식. 칼로리 개념으로 먹으면 안 됩니다. 칼로리는 성장기 때 막 클 때 근육과 뼈가 형성되면서 키도 크고 막 클 때는 마구 먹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먹은 대로 나가고 먹은 대로 나가고. 돌도 씹어 먹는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어릴 때는 너는 돌도 씹어 먹을 나이야. 그러면 막 먹은 대로 다 돌 먹었어도 나가, 나가. 근데 사십 대가 지나면 돌 먹으면 다 어디 가서 얹히고 하면 다 내부에 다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먹는 음식, 얘가 살아있는 음식인지 생기가 있는 음식인지 향기가 있는 음식인지, 얘가 제계절 음식인지, 얘가 야산에서 자라는 음식인지, 사람이 키우고 막 뭐 주고 막 비료 주고 막 약 뿌려서 병충해 안 생기게 약 뿌려서 보기만 이쁘게 하는 음식인지, 살아있는 음식, 적어도 탱탱하고 맛있고 향이 나고 보기에도 때깔 있고 생기가, 사람도 야, 너 살아있네라는 표현듯이 야채 하나에도 살아있다는 느낌을 보고 먹어야지 자기 몸을 위하는 겁니다. 자기 기, 기가 충만돼야지 에너지가 어디 가서 피가, 피는 저절, 에너지는 저절로 다니지 않습니다. 피에 포함돼서 갑니다. 피에 포함돼서 피를 순환시키는 힘, 나를 움직이게 하는 힘, 그게 에너지입니다. 또 내부에 들어가서는 피를 순환시켜서 내 몸의 육십 조의 세포한테 공급해주는 힘. 근데 피에 에너지가 안 섞이면 피덩어리입니다. 기가 안 섞이네 피. 그것은 피에 찌꺼기가 생기고 피가 엉기고 피가 있어도 순환이 안 되고, 순환이 안 되니까 그 피가 죽은 피, 어혈이 돼서 여기저기 뭉치고. 그래서 맑은 음식, 살아있는 음식과 함께 기라는 에너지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기는 코를 통해서 폐에서 그 역할을 합니다. 폐 바로 옆에 있는 심장이 같이 심폐 동원 같이 활동해서 심장에서 혈액, 폐에서 기 같이 합쳐져서 혈액이 전신의 육십 조한테 기와 혈을 공급한다. 호흡법, 충분하게 코를 받아들여서 피에 에너지가 섞일 수 있게끔. 그래서 폐로 우리가 호흡하지만 의식적으로 심장으로 호흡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심장에 내 에너지를 넣어줄 거야. 우주의 에너지를 넣어줄 거야. 자연의 에너지를 넣어줄 거야. 우주 속에 이 엄청난 이 에너지, 이 공장에서 나는 그 시꺼먼 매연과 이 모든 자동차 엄청 많잖아요. 뒤에서 품어져 나온 이 매연을 다 정화시키는 이 우주 속에 이런 자연의 치유 에너지를 코를 통해서 내 심장에 넣어줄 거야. 심장을 통해서 그 에너지가 피를 통해서 내 전신으로 가서 노폐물이 쌓이지 않게 할 거야. 노폐물이 쌓이는 눈에 생기는 대표적인 질환이 노안, 백내장, 황반변성입니다. 왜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왜 단백질, 유전자에서 분비되는 드루젠이 분비가 되면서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하는 광수용체가 황반에서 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십 대 이후에 이 단백질이 찌꺼기가 정맥으로 산 찌꺼기가 나가질 못하고 시신경 위축을 가져오겠습니다. 대기운을 받아들여서 피 속에 에너지가 가득 차면 육십 조의 세포들이 살아있는, 살아있네, 그 세포, 어, 살아있다. 어? 육십 조의 세포가 살아서 땡글땡글해야지 내 혈세를 보고, 아, 너 살아있다. 어, 생기가 있네. 어, 기가 충만돼 있네. 내 안에 세포가 살아있어야지 내가 나 하나의 하나도 개인도 살아있는 거예요. 우주가 살아있어야지 내가 살듯이, 내가 살아있어야지 내 세포, 내 세포가 살아있어야지 나. 서로, 서로 다 연관됩니다. 그러니까 심장으로 호흡한다. 생소하죠? 폐로 호흡하는데 왜 심장으로 호흡해? 그 에너지를 결국은 쓰는 데는 심장이거든요. 폐로 받아들여, 폐가 여기서 무슨 역할을 하겠어? 폐가. 공기 받아들이는 폐가 무슨 역할? 폐가 하는 역할은 그 에너지를 심장에 있는 혈액한테 보내주기 위해서 폐가 역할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폐 따로 심장 따로라면 코가 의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우주의 에너지를 결국은 심장에 있는 피한테 보내서 그 세포가 눈으로도 보내고 말초혈관으로도 보내고 심장으로 호흡한다. 우주 에너지를 심장으로 받아들여서 심장에 있는 피에 에너지를 가득 담아서 육십 조의 세포, 눈에 있는 수정체, 또 황반, 퇴행성 질환이 내가 있다면 그 부위로 에너지가 가는 모습을 상상을 하면서 호흡을 하시면 훨씬 큰 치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